예, 지금 우리는 주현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주현절기는 예수님께서 탄생하셔서 삼십 년 사생애를 거치시고 어, 이제 세례 받으시면서 공생애, 공적인 생애를 시작하면서 메시아이심을 드러내는 그러한 절기를 의미합니다. 어, 이 주현절기를 통해서 예수님을 직접 다시 만나시고 새롭게 예수님과 주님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계약하시면서 그런 변화가 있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력의 성서일과는 오늘 성경 말씀으로 요나서 삼 장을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들의 신앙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복음서를 보면 다른 선지자들은 언급을 안 하시는데 요나 선지자만은 몇 차례에 걸쳐서 언급하세요. 아마 예수님 마음속에 요나가 깊이 자리하고 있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요나가 니느웨를 회개시킨 큰 선지자다 그러시면서 주님 본인은 요나보다 더 큽니다 이렇게 소개하신 적이 있어요. 그리고 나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당신이 메시아로 오셨으면 메시아에 합당한 무슨 표적을 좀 보여달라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그러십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요나의 표적을 내 삶을 통해서 보게 될 거다 이런 말씀이죠. 아마 예수님의 십자가 삼 일 그리고 부활의 역사를 말씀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마태복음 십육 장에 가서 다시 또 한 번 하세요. 똑같은 말씀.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는데 나는 선지자 요나의 표적을 보여줄 거다. 근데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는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곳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그러대? 뭐 엘리야요, 모세요, 뭐 예레미야요, 어쩌고 막 이러죠. 근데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그러냐? 그때 베드로가 이런 명신앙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신앙 고백이었어요. 그리고 그 고백이 있자마자 예수님께서 이 신앙 고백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교회가 출범하고 교회의 기초가 되는 그러한 원리를 알려주신 귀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주님의 마음에 쏙 드는 신앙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바요나 시몬아 이렇게 부르셨어요. 바요나라고 하는 말은 요나의 아들 이런 뜻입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아. 시몬 베드로의 아버지는 요나가 아니에요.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시몬 베드로의 아버지는 요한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요한의 아들 베드로. 그러니까 바요한 시몬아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의 아버지 이름도 모르시겠습니까? 근데 바요나 시몬아, 이것을 가르쳐 준 이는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즉 무슨 말씀이냐면 베드로의 위대한 신앙 고백은 혈육의 아버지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이것을 고백하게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에 아주 짧게 나오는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 그 선지자를 가슴 속에 깊이 담고 계시면서 계속 묵상했다 하는 증거로 우리가 짐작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면 요나는 누구일까요? 요나는 열왕기 하 십사 장에 의하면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열됐을 때 북이스라엘의 최전성기를 구가하던 여로보암 이 세라는 왕이 있습니다. 그 여로보암 이 세 왕 때 활동했던 예언자로 나옵니다. 요나가 예언했던 그 내용이 열왕기하 십사 장에 나오는데 거기 보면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를 통해서 이 세상의 모든 나라를 평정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평화의 세계를 이룩하실 거다 하는 게 요나의 예언의 메시지의 핵심이에요. 근데 그때 북이스라엘 주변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 여로보암 이 세를 기점으로 해서 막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때 바로 주변에서는 앗수르라고 하는 신흥제국이 등장하고 있었어요. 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침략하고 괴롭히고, 그러니까 요나의 입장에서는 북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앗수르가 자꾸 나타나서 이러니까 앗수르가 굉장히, 앗수르를 굉장히 미워했고 앗수르를 경멸했고 저주하는 그러한 입장을 취했는데, 이것이 우리가 요나서에 나타나는 요나가 왜 니느웨로 가기를 싫어했는가 하는 것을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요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비둘기라는 뜻입니다. 비둘기 하면 우리는 평화의 소식을 어, 뭐 전하는 메신저 이렇게 이해하지만 어, 영어권 사람들은 비둘기라고 하는 말에 멍청한 사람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실제로 요나는 아마 멍청했다 이런 뜻의 이름을 부모님이 왜 그렇게 지었을까 궁금합니다만, 어쨌든 이 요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인데 사 장밖에 되지 않는 이 짧은 요나서, 이게 지금 우리 티비씨 성경 공부에도 다음 주에 공부를 하게 돼 있습니다만 결코 쉬운 성경이 아닙니다. 메시지도 단순하지 않습니다. 네, 어, 또 요나서를 읽어보면 사 장 끝에 가면 뭔 성경이 이렇게 느닷없이 끝나나 이렇게 돼서 어, 이 뒤에 뭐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들어요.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요나서의 뒷부분이 수, 어, 소실됐을 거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근데 어쨌거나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딱 네 장밖에 없으니까 이 네 장을 가지고 파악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요나서는 네 장 안에 크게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는 첫 번째로 하나님이 요나를 부르신 사건, 두 번째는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요나를 부르신 사건. 일 장, 이 장은 첫 번째 부르심, 이, 삼 장, 사 장은 두 번째 부르심. 근데 지금 표를 한번 어, 보실 텐데요. 이 두 가지 이야기를 형태로 분석해 보면 똑같습니다. 패턴이 똑같이 가요. 하나님이 부르시고 요나가 그 부르심에 반응해서 행동하고 그 다음에 그 행동의 결과가 나타나는데 이방인이 등장하고 이방인들이 이런저런 일로 요나보다 더 낫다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가르침 이렇게 나옵니다. 금세 지우셨어요? 이렇게 빨리 지우면 이래도 잘 안 보이실 겁니다. 다음 주에 티비씨 성경 공부를 오시면 저희들이 그대로 내드리겠습니다. 어, 일 장, 이 장의 첫 번째 부르심에서 하나님께서 요, 어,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하는데 요나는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도망을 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디로 도망가냐 하면 다시스라고 하는 곳으로 도망을 갑니다. 다시스가 어디냐? 그건 뭐 성경학자들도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습니다. 아, 북아프리카의 지중해 연안에 있는 튀니스라고 하는 도시일 거다. 또 대다수의 사람들은 실제로 스페인 맨 지중해 끝자락에 보면 다시스라고 하는 지명이 있대요. 오늘날 이름으로 타르테수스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디까지 갔냐 이렇게 보십시오. 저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쪽 오른쪽인가요? 오른쪽 어, 저 위쪽이 니느웨입니다. 아수르의 수도. 그러니까 거기를, 거기를 가라는 거예요. 근데 에, 요나는 오히려 욥바로 가서 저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갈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 다시스가 얼마나 되느냐 하면 욥바라고 하는 항구에서 사천 킬로미터가 되는, 어, 그러한 곳입니다. 궁금해요. 요나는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한 사천 킬로미터 가면 하나님으로부터 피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까? 선지자인데. 하여튼 궁금합니다. 왜 저렇게 먼 곳까지 가려고 했을까? 그게, 어, 요나가 다시스, 저 먼 곳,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고 아마 당시로서는 땅끝이라고 생각했을 법한 저곳까지 가려고 했던 것은 요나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일시적인 충동으로 거부하면서 간 것이 아니었다 하는 것을 주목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 장 말씀을 읽어보면 욥바로 갔는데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오고, 어, 그 배가 와서, 어, 백삭을 지불하고 뭐 이렇게 갔다. 그래서 마치 우연의 일치, 우연의 일치인 것처럼 그렇게 막 일이 풀려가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사천 킬로미터를 가는 뱃삭, 이거는 보통 뱃삭이 아니죠. 그리고 그 가는 길에 뭐 사 먹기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여행 경비 또 생활해야 되는 경비 전체 하면 굉장히 오랜 시간을 요나는 준비했고, 의도적으로 하나님이 이런 명령을 내릴 때 내가 이렇게 반응해야 되겠다 하면서 차곡차곡 준비한 결실이 요나서 일 장에 도망가는 장면입니다. 이게 실제로, 어, 하나님의 명령은 다시스로 가, 어, 저, 저 니느웨로 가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동쪽, 동북쪽으로 이렇게 육로로 해서 가라는 건데 요나가 택한 거는 욥바라는 항구였단 말이죠. 나는 배를 타고 항해를 할 거예요. 하나님의 길과는 정반대로 갈 거예요 라고 하는 것을 이미 결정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는 인생이 아니라 내 마음의 뜻대로 움직이려고 한다면 오늘 우리 안에도 요나가 살아서 숨쉬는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이 시간에 우리 인생을 생각해 보십시다. 여러분, 혹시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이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다시스로 가고 있는 중은 아닙니까? 이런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자존심이 상할 겁니다. 내가 예수를 얼마나 열심히 믿는데 내 삶이 다시스로 가는 거라고? 그러면 다시 묻겠습니다. 평상시에는 니느웨로 가자고 하지만 인생의 중요한 순간이 올 때는 혹시 요나가 되지 않았습니까? 결혼을 할 때, 취직할 때, 그리고 삶의 중요한 사업을 시작할 때 하나님 잠시 계십시오. 하나님이 잠시만 눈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내 마음대로 할게요. 그게 바로 요나가 되는 순간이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부르실 때 나의 판단이 앞장서면 그게 바로 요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요나는 왜 도망갔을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도망간 길이 어떤 길이었을까?
요나가 도망간 이유는 싫어서 갔겠죠. 근데 단순히 내가 가서 고생하는 게 싫다 이런 차원이 아니었을 겁니다. 요나는 선지자로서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분인지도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 하나님이 만들어 가실 결과가 자기 마음에 생각하는 것과 너무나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게 싫었던 거예요. 요나서 삼 장 말미에서 사 장까지는 전부 다 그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구약의 예언자들 중에서 남의 땅에 가서 남의 땅이 멸망하라고 예언을 한 예언자는 없습니다. 포로기에 뭐 포로로 잡혀가서 했던 에스겔이나 다니엘이나 이런 제이 이사야나 이런 분들이 있긴 하지만 그분들은 어, 외국 땅에 잡혀갔더라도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살면서 예언을 전했던 거예요. 근데 혈혈단신 적지에 들어가서 적국에 들어가서 적국이 멸망하라고 예언한 것은 요나가 유일합니다. 굉장히 위험한 일이겠죠. 죽을 일이죠. 근데 요나가 그 죽음을 두려워했다기보다는 지금 요나서를 쭉 읽어보면 이것은 만약에 자기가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으로 예언을 선포했을 때 니느웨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며 그렇게 움직이는 니느웨 사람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처, 어, 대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요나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부한 것이에요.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회개할 것이고 회개하는 니느웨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못 본 척 하지 않으실 거다, 구원하실 거다 라고 하는 그림이 요나에게 있었는데 그게 자기 생각하고는 너무 달랐다는 이야기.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면 선택하신 백성 이스라엘만을 구원하시고 축복하셔야지 왜 적국인 앗수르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자꾸 나를 보내시냐, 이런 이야기, 이런 마음을 요나가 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적국을 용서하시고 또 적국의 백성들이 회개한다고 받아주시고 그러면 우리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무엇인가? 그런 것 속에서 만약에 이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신다면 그건 하나님으로서는 하시면 안 되는 일이다. 이게 요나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도망갔던 거예요. 근데 그 도망간 길을 요나서는 아주 묘하게 표현합니다. 일 장부터 이 장까지 이런 구절들이 반복이 돼요. 일 장 삼 절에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내려갔더니 그러고요. 그 다음에 삼 절 하반절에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올랐더라. 그 다음에 오 절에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내려가서. 그 다음에 이 장 육 절에 보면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기도하는데 그가 신세를 고백하기를 내가 산의 뿌리에까지 내려갔사오며.
근데 여기 우리말에는 배에 올랐더라 뭐 이런 게 있지만 히브리어로 쓰여진 이 단어들은 전부 다 한 단어입니다. 야라드라고 하는 내려가다, 몰락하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예요. 요나의 생각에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을 떠나면 내가 자유하고 내가 더 행복할 수 있고 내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지만 실제로 성경은 하나님을 떠난 삶은 전부 다 내려가는 인생이다, 전부 다 몰락하는 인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것 같은 그러한 표현을 취하고 있습니다. 요나가 배를 타려고 갔던 항구가 욥바라는 항구인데요. 그 항구의 이름도 아름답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하나님 품을 떠나면 아름다운 곳으로부터 새로운 인생의 멋진 항해가 시작될 것 같은데 성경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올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내려가는 인생, 몰락하는 인생, 하나님의 품을 떠난 인생이 그렇다는 것을 요나서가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탕자의 비유를 기억하시죠? 거기에 둘째 아들, 아버지의 집이 너무 속박이 심하고 갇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한번 살아봤으면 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요청하기를 어차피 돌아가실 때 유산으로 주실 것 미리 땡겨서 나에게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살아보겠습니다. 멋있게 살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성경이 뭐라고 그럽니까? 그는 결국은 허랑방탕하고 그래서 돈을 다 탕진한 다음에는 돼지 우리에서 먹고 자는 신세가 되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살아갔던 삶이 상승하고 더 행복하고 할 것 같은데 오히려 곤두박질 치면서 내려가면서 끝끝내는 인생의 막장, 돼지 우리로 전락한 거예요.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도망가던 요나의 삶도 자유할 줄 알았고 내 마음대로 예언할 줄 알았지만 결국에는 물고기 뱃속에 잡아먹혀서 그 속에서 스스로 고백하기를 산의 뿌리에까지, 그러니까 큰 산이 있으면 그 밑에 큰 뿌리, 지옥을 상징하는 표현이에요. 지옥 같은 곳으로 내가 떨어졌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품을 떠난 인생, 돼지우리 그리고 물고기 뱃속 비슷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깜깜하고 악취가 풍기고 더 이상 아무런 희망을 가질 수 없을 것 같은 그러한 곳으로 떨어지는 것, 그게 하나님의 품을 떠난 인생이 다다르게 될 목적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요나를 통해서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요나서는요, 우리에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섭리에 이끌려서 어쨌든 도망가던 길을 다시 접고 죽을 고비를 넘겨서 다시 니느웨로 가게 되었습니다. 니느웨 한복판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을 선포합니다. 근데 몹시 싫었던 것 같아요. 너무너무 싫었던 거예요. 니느웨는 사흘 길을 돌아야 다 되는데, 그래서 예언을 하라고 그랬는데 하루만 딱 돌았어요. 하루만 딱 돌고 너네들 그것도 구원의 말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고 너네들 회개하지 아니하면 사십 일 안에 망한다. 그런데 어쨌거나 그런 아주 소극적으로 행했던 그 예언조차도 니느웨 사람들을 감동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려오는구나. 우리가 회개하면 혹시 살 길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귀족들 모든 백성들이 베옷을 입고 금식하기 시작했고, 백성들만으로 안 되겠다. 짐승들까지도 전부 다 금식 뭐 이렇게 하면서 아주 철저한 회개를 시행했음을 보여줍니다. 점점 요나가 일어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했던 그 상황이 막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들의 회개를 보시고 이런 결정을 내리십니다. 오늘 말씀 십 절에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재앙을 철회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사랑하셔야 될 하나님이 이방인을 구원하시고 사랑하시고 이방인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는 것. 요나는 너무 화가 났어요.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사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아뢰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요나가 이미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항변하고 막 요나는 항변하다 안 되니까 차라리 그렇게 하실 거면 나를 죽여달라고, 나는 그 일에 쓰임받지 못한다고 막 어깃장을 놓고 이럽니다. 하나님이 살살 달래서 야, 이렇게 좌우를 분별 못하는 사람이 십이만 명이나 살고 있는데 짐승들까지 포함하면 어마어마한 생명인데 내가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하겠냐. 너는 뭐 너를 하루 지켜주던 박넝쿨 그것 때문에 마음 아파하는데 나는 이 십이만 명이 너무 안타깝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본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요나서의 귀중한 말씀입니다. 요나서에서 우리가 진짜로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이 하나님입니다. 새롭게 발견하는 하나님. 요나가 도망가면서 배, 배 위에서 풍랑을 만났을 때 그런 장면이 나요. 사람들이 전부 다 자기 신의 이름을 부르며 도와달라고 아주 난리를 칩니다. 그때 그때 요나는 이 상황을 끝낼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다. 그래서 나를 제물로 하나님께 던지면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해 줄 거다. 이러면서 스스로 하나님의 능력을 증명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풍랑조차도 잠재우시는 하나님. 그 다음에 자신을 배신하고 도망가는 그 예언자를 다시, 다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도구로 세우시는 하나님. 심지어 이방인이라고 하더라도 회개하면 구원하시고 생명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이 세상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요나가 선포했어야 될 하나님인데 요나가 그것을 선포하기를 주저했다는 이야기죠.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전파해야 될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사랑을 베푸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십니다. 요나가 반항하고 저항하고 했던 하나님은 왜 하나님이 믿는 사람들을 사랑해야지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그렇게 자꾸 구원하시려고 애를 쓰시고 우리 믿는 사람들을 그러한 일의 도구로 쓰시려고 하시냐. 차라리 나를 죽이고 다른 사람을 사용하십시오. 이게 요나의 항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신교회 성도 여러분, 이쯤 되면 요나는 그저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 시절에 활동한 예언가로만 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십일 세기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오늘 예배당에서 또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어, 말씀이다. 바로 그들이 요나다라고 하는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삶을 살아가면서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나는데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자기 판단으로 하나님의 낯을 피하려고 도망가는 나. 하나님조차도 자기의 뜻대로 움직여주는 하나님이어야 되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는 나. 나만 사랑하고 나만 구원해 주시되 나한테 절대로 부담스러운 요구는 하지 않는 하나님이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나. 이런 나가 바로 요나입니다. 그래서 언어 유희를 용서하십시오. 그래서 저는 늘 요나를 우리말로 해석합니다. 요나는 요놈의 나입니다. 히브리어 뜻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멍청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면 살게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부인하면서 거부하면서 멸망의 길로 떨어져가는 그러한 인생이 바로 요나입니다. 우리가 성탄절기에 묵상한 성경의 인물 중에 안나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안나는 은총이라는 뜻입니다. 평생을 성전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살았던 여인입니다.
남편이 죽었지만 새로운 남편을 구하는 것보다 주님 오시기만 기다리면서 살았던 사람이죠. 아마 우리가 구체적인 삶은 몰라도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나도 사랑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라면 기다릴 것이며, 하나님께서 가라시면 피하지 않고 기꺼이 가는 그러한 사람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교회 가장 어르신 여성교회가 그 이름이 안나선교회입니다. 저는 우리 안나선교회가 그런 분들의 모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요나가 요놈의 나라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요나처럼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안나가 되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언어 유희를 용서하십시오. 안나는 우리말로 안아주고 나눠주는 나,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해보고 싶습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총으로 차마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안아주고 하나님의 은총을 모든 이웃에게 나누어주는 나, 안나 같은 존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이웃이니 내 마음에는 들지 않아도 내 뜻과는 달라도 사랑할 줄 알고, 하나님께서 전하라 하시니 내 계획이 있긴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전파하는 자리에 현장으로 기꺼이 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찌합니까, 요놈의 나? 어찌하겠습니까? 어찌하겠습니까? 절망하지 마시고 안나가 되시면 될 것으로 믿습니다. 안아주고 나눠주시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님의 은총으로 요나가 변해서 안나가 되는 복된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